그리고 선생님이 우리 오늘부터 기흥 아 이거 여섯 명이야?
뭐야? 와. 와.
영상 촬영을 해요. 이 영상을 촬영을 해서 기흥고등학교 유튜브가 하나 있는데 여러분들 오늘 좋겠어서 촬영 괜찮죠?
이거 왜 이렇게
오케이, 좋습니다. 양팀 상호간의 인사.
이거 어떻게 찍어야 돼?
악수.
야, 이거 핸드폰 돌려야 돼. 이거 너무 뻑뻑해.
이거 들고 찍어.
아, 이렇게 찍어야 돼. 어, 저기 강백호 가면 있는데?
그러니까 내가 말했잖아 아까. 화이팅 화이팅!
내가 진짜 리바.
수비 수비! Good D!
D! 침착 침착.
Nice 동아! 처음 거 넣고 가자! 오픈! Nice screen! Nice nice!
까비 까비 까비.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nice!
괜찮아.
오픈이다!
오픈.
까비 까비 까비!
까비 괜찮아.
Good D good D good D!
Good D good D.
하일이 형! 간다 간다! Help 가자 help 가줘! Nice nice! Nice, 맞아 back back back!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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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삼십 번 푸시 사이드 신발볼.
Nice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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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파울 하나 올려주세요. 가운데 거.
없다!
오케이. 박스 확실히 박스.
Good D good D!
없어.
천천히 가 천천히 천천히!
Good D.
하일형 오픈! 하일형 오른쪽!
하일형, 하일형.
Nice!
Nice.
까비 nice! 까비 까비 nice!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직 영 대 영이야.
펜스 펜스!
오.
까비 까비 잘했어 잘했어
괜찮아 괜찮아.
잘했어! 하나 하자 하나. 침착하게 하나.
바로 속공.
임지영 오픈.
Nice.
Nice 패스 펄.
왜 왜 왜 왜 왜?
까비. 마무리 마무리. Nice.
상대 마무리 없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하나 하자.
왜, 왜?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까비 까비. 잘했어 잘했어. 이 번 올라가 있다. 조심해. 뭉쳤다. 꼬였다. 그때! No no no.
아, 방금 파울인가 보다.
까비 까비.
가비!
더우면 강백호가 아니야.
맞아.
괜찮은데. 나이스! 아.
아.
그리고
시, 아, 시계 있었구나. 슈.
레프리 타임 오랜만에 보네.
그니까.
성훈이 형 괜찮아요? 오케이 오픈! 아이고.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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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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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아이고. 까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할 수 있어.
너무 급하게 하지 마.
드리블은 별로다.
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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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
사실 안다.
뛰. 나이스 리.
에스리!
바로 바로 바로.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하이령 오픈. 하이령. 동아.
아!
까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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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이 대 영이야, 이 대 영!
뭐 이거 이 점으로 가는 거야? 사 대 영 아니야?
사 대 영이야.
<laughs>
아, 일단 희망을 심어줘야지.
동아야 돌아. 인지형.
아, 왜 그래, 오늘.
아이고. 여유롭게 여유롭게 왜 이렇게 급해?
괜찮아!
급하게 할 필요 없어. 아직 일 쿼터야. 하이령 하이령. Good D.
나이스 컷!
Good D. 여유롭게 하자. 여유롭게 하나.
Nice shot, wow.
까비! Nice 레! 우리 거 우리 거 nice! 괜찮아! Charging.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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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일이 형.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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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Nice!
Nice 리. 아! 아!
Nice! 침착하게 침착하게. Good D!
Good D!
Nice 레! Nice box out. 동아
동아, 동아.
형이.
형이 해봐.
아이 그렇게 너무 무리였다 무리였다.
아!
Nice go!
Nice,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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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아!
가비!
하일형 안돼 안돼 안돼. Nice!
어이.
Nice nice! 오케이 이 점 nice.
<laughs> 이 점 nice. 점수판, 점수판.
Nice! 사 대 사. 아이고 아이고. 아 nice.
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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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슛.
십 분 보니까 없다. 하나에 이 점 하나에 이 점 자유투. 하일형 오픈. 땡겨. Good shot good shot 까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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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Nice!
민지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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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고 가자. 왼쪽.
어?
아쉬운데.
가비!
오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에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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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하- 다치게 하지 마 다치게 하지 마. 동아야 올라가 동아. Nice nice box out. 천천히 천천히. 시간 없다.
어, 왜, 왜?
마무리가 이렇게 안 되냐.
그러니까. 근데 왜 이렇게 안 들어가지, 근데? 뭐야?
Good D. 천천히 가 천천히.
허리를 펴기는, 아, 아, 오케이.
아 그 대만 대만 선수. 천천히 하자 천천히.
신기하다.
하나 만들자 하나 만들어. 하이령 오픈.
Nice nice.
사이드.
전팔 그 전팔.
Giheung Giheung.
할만해. 하나 만들자.
아, 진짜.
까비.
누가 왜 저래?
하이령 하이령. 바로 바로 바로.
아!
워터베러. Nice nice.
그러면 지붕으로 가야 돼. 늦었는데 주면은 잘려. 자, 그리고 우리 공격 공격 패턴 뭐야 지금? 왜? 왜? 아니 희준이 왜 올라온 줄 알아? 너가 흐르면 좋아. 흐르면 되게 수비도 되게 좋아. 너가 뒤에서 비하인드에서 안 보이잖아. 갈팡질팡. 수비 두 명 다 붙어 있잖아. 어? 그러면은 너는 원진이만 찾는 게 아니라 비어있는 선수 삼 조를 쏘줘야지. 자, 지금 여기서 주윤이가 찬스가 났어. 이게 쏴야 되는데 아니 안 쏴. 늦게 온 거지. 빨리 와줘야지. 자, 열심히 뛰고 자, 그대로 그대로 뛰다가
주민. 화이팅. Nice 오저비.
아, 힘들다.
자, 지금 우리가 쓰리 제일 중요한 게 박스 아웃이야. 서 있어. 때리면 안에 그냥 박스 아웃. 저거를 그냥 슛 쏘면 그냥 게 아니라
아 맞아. 얘 닮은 애 있어.
초반에 가깝잖아. 이게 박스 폼이 가깝잖아. 은준이 일로 와. 은준이. 그다음에 재균이 여기 앉아.
최, 최은준 아니야? 너 최은준이다.
은준이 은준이.
Nice 은준이 뛴다.
재균이 뒤에 지금 여기.
에어컨. 오픈 나면 그냥 땡겨. Nice. 고 까비. Nice 레. 동아 동아.
박스 박스.
Good shot.
이 점 더 올려야 돼요. 구 대 사, 구 대 사.
그때 그때 nice cut nice cut.
방금 저런 플레이를 너가 해줘야 되는데
그때.
발 앞에 넣어서 잡은 다음에 발싸움이야, 발싸움.
규민아 올라가.
준비.
보인다. 아웃.
교체하겠습니다. 교체 육 번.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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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나 나오면 나오면. 호흡 호흡 돌리고 너는 내 옆에 앉아 있어. 현우 일 번이야. 현우 일 번이야. 오케이, 가 따라가줘야 돼.
규민아 볼 봐야지. 규민이.
오케이, 가, 가져 가져. 그렇지.
Nice 패스.
나이스 수비. 현우 가지고 그렇지.
Nice. And one.
은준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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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준아. 귀 닫았는데 은준이?
Nice. Nice good D. 수비 좋다. Nice 패스. Nice. 역시 에이스.
기흥고 일 장.
역시 에이스.
기흥고 일 장.
아니 안 죽었어.
Good D good D. Nice cut nice cut. 이렇게만 하자 이렇게만.
엔드만 막고 들어가지. 거기 원진이 이렇게 서 있는 거야.
Good nice. 아이고 박스 아웃이. 쏜다. Nice. 동아. 규민이. 웨이! Good shot! Good D good D. 뒤에.
오른쪽 규민이. 규민이.
까비 까비.
까비 까비. Nice help, nice help. Good. Nice cut, nice cut, nice cut. 규민이 잘한다. 그때 shot clock. Nice 배, nice 배. 오케이, 나 일 대. 오케이. 어우, 못 들어. <laughs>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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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잘했어 까비.
윤정우? 너 왜 이렇게 잘하냐? 아, 쟤 누구야? 쟤 삼 점?
얘랑 얘랑 선수 선수 선수.
아, 존나 해.
Nice cut. 까비 까비. Nice nice nice.
우리 잘할 때는 비꼬 오지 마.
Nice. 짧다.
짧아요 짧아. 아니 콜라면 여기다 기흥고 일단 소음기.
야, 버저비터 넣은 거 찍힘?
기흥고 일단 소음기.
버저비터 넣은 거 찍혔어?
소음기.
버저비터 넣은 거 찍혔어?
아 지금 시키는 거 아니 그 아니 유튜브를 찾아봐 니가.
이거 보내주냐 나한테? 와, 이거
Nice cut. 아, 까비. Nice. 윤재영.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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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돌아 돌아. 김이야 돌아. 박사웃. Nice cut. Nice 윤재영.
수비 좋아.
규민이.
쏴!
오른쪽 규민이.
이성훈!
아, 까비.